Trigonometry 연습 문제 21번입니다. Solve the equation secant x squared plus 2 tangent x equals 0. 근데 x가 0과 2파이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trigonometric equation을 풀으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에 보니까 reciprocal trigo ratio secant x가 포함되어 있네요. 그래서 reciprocal trigo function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21.7 영상, 본방송 21.7 영상에 자세히 돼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secant x square가 포함된 basic한 identity 1 플러스 탄젠트 x의 squared는 secant x squared라는 이런 다섯 개의 basic한 trigo identity 중에 하나 요거를 배웠어요. 그러면은 요 secant x의 squared를 이거로 보면은 요거를 요거로 바꿔 놓을 수 있죠. 그럼 주어진 equation을 탄젠트에 대한 quadratic equation으로 바꿀 수가 있네요. 즉 1 플러스 탄젠트 x의 squared, secant x squared를 요거로 바꾼 거예요. 플러스 요 2 탄젠트 x equals 0. 그리고 탄젠트 x에 대한 quadratic equation이 됐어요. 자, 그럼 이거를 descending order로 rearrange 하면 탄젠트 x squared 플러스 2 탄젠트 x 플러스 1은 0 그래서 RHS를 0으로 만들었고요. 그럼 LHS가 factorizing이 되죠. 탄젠트 x 플러스 1 squared는 0. 이게 perfect square가 된 거예요. 그럼 null factor law에 의해서 이 bracket 안에 있는 탄젠트 x 플러스 1이 제로가 돼야죠. 그래야지 LHS가 제로가 돼서 RHS의 제로와 같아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탄젠트 x는 negative 1. 그래서 요 equation을 풀면 되는 거예요. 주어진 equation이 요거로 이제 간단히 된 겁니다. 자, 그럼 우리 탄젠트 x에 대한 equation 푸는 거는 우리 21.5 영상에서 또 자세히 설명이 했죠? 자, 그러면 여기서 x 값은 우선 아크 탄젠트, 즉 inverse 탄젠트 negative 1. 그래서 요거는 계산기 없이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지금 angle이 radian이에요. 주어진 angle이 radian, degree sign이 없으니 그러니 마이너스 4분의 파이, 마이너스 45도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죠? 왜냐하면 아크 탄젠트 x는 우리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배웠죠? 여기 asymptote가 2분의 파이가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고 그래서 1일 때 이게 4분의 파이라는 거 알잖아요? 즉 탄젠트 x가 1이면은 x는 4분의 파이라는 거 알아요. exact한 값이에요. 그죠? 그러니 negative 1이면은 요 이게 y equals arc tangent x 그래프인데 이게 odd function 아니에요? Origin에 대해서 180도 rotation을 symmetry니 그러니 요 마이너스 1이면은 요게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된다는 거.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그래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만약에 요 아크 탄젠트 x 그래프를 모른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탄젠트 x 그래프를 그려서 탄젠트 x 그래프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와 2분의 파이에서 탄젠트 x 그래프가 이게 asymptote가 되고요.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됐었잖아요. 그래서 아크 탄젠트가 존재하기 위해서, inverse 탄젠트가 존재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one-to-one function으로 만들었어요. y equal 탄젠트 x를. 그러면은 4분의 파이일 때 탄젠트 4분의 파이가 1이 된다는 거 알고 탄젠트 x도 역시 odd function이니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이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그죠? 그래서 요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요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를 계산기 없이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여하간 그래서 x의 basic한 angle을 하나 구했으니까 나머지 앵글들을 또 구해야 돼요. 그래서 탄젠트인 경우는 basic한 angle이 하나라고 그랬어요. 그럼 여기에다 이제 period, 탄젠트의 period 180도 파이를 더하고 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 주어진 범위 내에서. 그럼 4분의 파이, 4분의 4파이를 더하면 4분의 3파이, 또 4파이, 4분의 4파이를 더하면 4분의 7파이, 요 범위 내에 들어가죠. 그 다음에는 4분의 11파이, 이거는 범위를 벗어나죠. 이게 4분의 8파이까지니까. 그 다음에 이게 0부터니 요것도 없어지죠. Basic한 angle 역할을 끝내고 이제 없어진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구하는 final answer x는 요 두 개, 4분의 3파이 radians, 4분의 7파이 radians 해서 요 두 개가 답이 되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